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따사로운 햇살 속에 반함 축제 현장을 찾은 태태 특파원입니다. 5월 25일에서 26일 이틀간 광진구에 위치한 광진 숲나루에서 제35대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축제 반함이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건국대학교 수의과대학, 건국대학교 캠퍼스타운 광진구청이 주최하고 건국대학교 수의과대학 제35대 반함준비위원회와 사단법인 유기견 없는 도시가 주관했습니다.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반려인들이 반려견과 축제에 참여해 행사를 즐기고 있습니다. 이번 반함 행사는 건국대학교 수의과대학 학생들로 구성된 기획단과 봉사단들이 준비한 중앙 프로그램과 부스 프로그램 등 다양한 참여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 태태 특파원이 직접 축제 현장을 찾아가 기획단과 봉사단들의 심정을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벌써 강아지들이 엄청 많아서 설레요.
강아지들 많이 볼 생각에 행복해요. 열심히 준비하던 반함이 드디어 열린다니 너무 신나요. 저 Monkeys on the 반함이라고 이번에 퀴즈 푸는 부스 준비했거든요. 안전하게 잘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강아지들이랑 같이 있을 수 있어가지고요. 그냥 너무 신나요.
직업 만족도 최고입니다.
최고.
많은 기획단과 봉사단이 기대하는 반함 축제 현장을 저 태태 특파원이 보호자와 함께 취재하러 가보겠습니다. 접수처로 가서 접수하고 본격적으로 프로그램들을 체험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체험한 부스는 견생내과 부스입니다. 견생내과 부스는 보호자와 반려동물이 반함에서의 행복한 추억을 남길 수 있게 포토부스와 꾸미기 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호자와 반려견 모두 귀여운 소품을 사용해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중앙 프로그램인 반려동물 행동 클리닉을 체험해보았습니다. 전문가이신 이유장 원장님과의 상담을 통해 태태 특파원의 문제 행동을 교정받은 보호자의 인터뷰 들어보겠습니다.
이유 선생님께서 함께 해주신 동물행동 클리닉을 태태랑 같이 들었는데, 태태가 평소에 하는 독특한 행동들이 있는데 그런 행동들이 다행히도 문제 행동이 아니라는 것도 알게 됐고, 또 저희가 약간 걱정하거나 우려하는 행동들을 어떻게 교정할 수 있는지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제 다른 프로그램들도 참여해보며 반함 현장의 열기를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갱얼지 올림픽 부스에서는 코어 대결, 노즈워크, 달리기 이 세 개의 종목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오네.
태태 특파원은 달리기에서 아주 훌륭한 기록을 세웠습니다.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요. <laughs> 사람들 많아서 너무 좋았어요.
강아지들이 행복해 보여서 좋아해요.
이번에는 저 태태 특파원의 MBTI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타로와 MBTI 부스에서는 재밌는 타로를 통해 반려동물의 속마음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기획단들이 직접 제작한 멍BTI와 냥BTI 검사지를 통해 반려동물의 성격 유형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태태 특파원 또한 멍BTI 검사를 해보았는데 검사 결과 해석 들어보겠습니다.
태태 같은 경우는 이제 교감을 잘하고 필요할 때만 찾고 다 이제 적극적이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환경 경계하는 그런 성향을 가졌어요. 저희는 이런 성향을 보고 한마디로 해서 곱게 자란 막내딸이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태태는 CNEL이 나왔는데 실제로도 태태가 막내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딱딱 들어맞는 것 같아서 너무 신기했습니다.
보호자님과 소통하면서 체력적으로 힘든 부분도 있긴 하지만 저희가 직접 기획한 부스를 만들고 유지하는 과정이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반함은 반려동물 문화 조성 이바지와 반려동물 생활 복지 및 인식 개선을 위해 진행되는 행사인 만큼 많은 반려견들이 보호자와 함께 즐겁게 행사에 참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평소에 보호자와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이 많지 않은데 이렇게 특별한 행사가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덕분에 보호자와 유대감을 더욱 깊게 쌓을 수 있었어요. 봉사단 친구들이 너무 친절해서 행사가 더 즐거웠습니다.
이번 반함은 반려동물과 함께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의미 있는 행사였습니다. 내년 반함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태태 특파원이었습니다.
강아지만 나오겠는데?
또 혹시 질문이나 좀 이해 안 되시는 부분 있으실까요? 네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혜윰 많이 사랑해주세요. 반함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건국대 수의대 많이 사랑해주세요. 화이팅!